자, Overwatch 오랜만에 켰습니다. 어, 신캐릭터 나왔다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에코인지 뭔지 친구가 나왔다고. 어휴, 이거 봐. 혼자 뭔가 혼자 무슨 다른 별천지 같냐? 야, 뭐 스킨은 없고. 오, 뭐야? 얼굴 봐. 혼자서 무슨 프로토스 같은 느낌이네요. 야, 뭐 딴 거 없나? 음성
에코를 입력하세요.
어, 에코를 입력하세요. 오, 하이라이트 아직 없고. 어떤 무기를 쓰는 거죠? 음, <laughs> 손이야? 직원이야? 직원? 음, 약간 포탈에 나오는 듯한 그 터렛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그치? 한번 해보자. 자, 뭐 어떤 영웅인지 참고만 하시고요. 저는 Overwatch 고인물이 아니기 때문에
Personality synchronization one hundred percent.
음, 뭐 다른 고수분들은 더 잘 쓰시겠죠.
Good to be back.
어, 뭐야, 이거 바뀌었냐? 이렇게 이런 애 나왔네. 자, 평타. 평타가 직원입니다. 손에서 광선이 나가는데요. 세 개씩 나가네. 세 개씩, 세 발씩, 그지? 이렇게. 야, 어, 좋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 이게 오른쪽 마우스인데 스킬 좀 읽어볼까요? 어, 점착폭탄이라고 하네요. 오른쪽 여러 개의 점착폭탄을 발사한. 점착이라고 이게?
가끔은 약간의 인내심도 필요하죠.
쉣. 야, 잠깐만, 스킬 엄청 많네. 또 그 다음에 쉬프트, 전방으로 빠르게 비행한 후 잠시 자유롭게 날 수 있대요. 자, 이런 식으로.
위치 변경.
아, 이렇게. 와, 어, 이런 식으로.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대상력 동시 처치.
소리가 좀 크네요. 괜찮은데 이거? 이거는 이제 붙어있다가 터지는 거니까 저렇게 움직이면서 저렇게 본진으로 귀환하는 애들한테 붙여놓으면 이제 아군들도 맞겠고 그러겠네. 자, 그 다음 이. 광선 집중. 정신을 집중하여 잠시 동안 광선을 발사한다. 생명력이 절반 이하인 적들에게 매우 큰 피해를 준다고 하네요. 약간 무슨 공허 폭격기 같은 느낌인 건가? 쏴볼게요.
공격 개시.
아, 봤죠? 방금 피가 반, 절반 이전까지는 적게 달다가 절반이 되니까 확 깎이는데?
적응하지 않으면 뒤처지실걸요.
음, 자, 그럼 한번 실험을 해보자고. 절반이지. 얘는 풀피일 거예요. 그죠? 얘를 한번 쏴보고.
와, 이게 한마디로 피 계산을 하면서 해야 된다는 거네요. 딜 엄청 좋은데?
고도 상승.
이렇게 되면은 야, 또 여러가지 작전이 나올 수 있겠어.
오래 걸리진 않았네요.
틱당 이백이라고?
이 대상을 공격하세요.
와, 반피 이하일 때?
완료.
야, 근데 저렇게 되면은 탱커들이 진짜 뭐 아무것도 못하겠는데 저러면? 자, 탱커들의 피관리가 중요해진 시점이네요. 힐러들도 빡heal 넣어야 되고 얘 나오면은, 그죠? 자, 궁 빠르게 보자고요. 복제. 대상의 적 영웅을 복제합니다. 대상은 지속시간 동안 영웅을 교체할 수 없다고? 헐? 이게 무슨 소리야? 그니까 얘한테는 안 써져요. 영웅한테만 써지는 것 같은데요?
비행 루틴 활성화.
아니 미친? 이건 뭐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Q를 쓰면은
Adaptive circuits engaged. 트레이서.
내가 트레가 되는 거고, 궁도 써져? 아,
기다려봐.
야 뭐야 이거. 이게 훨씬 좋잖아.
인격 매트릭스 원상복.
궁이 금방금방 차는데요? 방금 봤지? 트레이서 궁 차는 거. 오, 야.
발동하는 약간의 인내심도 필요하죠.
그러면은 이걸 딱 이렇게 때리면서
발성 도착.
이거 사거리는?
쉴 틈은 없어요.
사거리도 넓은 모양인데요? 개사기인데 이거 이 정도면은? 자, 거리를 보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대상을 제거했어요.
어느 정도인지.
공격 개시.
사거리 대충 한 이 정도 어림잡아서 Overwatch 해보신 분들은 다 알겠죠?
고도 상승.
제 거 그냥 이런 기술이다 참고만 해주시고, 다른 걸 한번 복사해볼까요 그러면?
제거 확인. 두 명 동시 처치.
자, 그럼 이거 바꿔봐. 바꿔지는 모양이야. H 겐지로 바꿔. 여기 이제 겐지가 나오고, 그죠? 얘를 복사, 복사를 하면은 이게 어느 정도 거리에서 복사가 되는 거지? 아니 그냥, 그냥 멀리서 돼?
자유비행 개시.
그냥 여기서 복사가 된다고?
저와 함께 집중하시죠.
아이고, 잘못 눌렀습니다. 여기서 복사해.
Adaptive circuits engaged. 겐지.
궁 개빨리 차는데요? <laughs> 야, 에코가 그거 하는데?
덤비세요.
인격 매트릭스 에코 온라인.
뭐야, 안 어울려. <laughs> 어, 대사를 따라서 치네요. 야, 이거 짱이다. 상대방 궁을 금방 채울 수 있네. 야. 자, 그럼 이번에는 누구로 해볼까? 자, 맥크리 복제해서 궁 쓰면은 과연 석양이 진다를 똑같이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래 걸리진 않아요. 비행 루틴 활성화. 대상 포착.
이거 반피인 애들 브리핑만 잘해주면 얘가 그냥 녹여버리겠네. 자, 봅시다.
Adaptive circuits engaged. 맥크리. 석양이 진다.
<laughs>
석양이 진다.
과연? 아, 이게 복제 시간이 끝나면 궁도 캔슬이 되는 모양이에요.
인격 복제 완료.
와, 석양이 진다.
비행 모드 실행.
이거 따라하네.
저와 함께 집중하시죠.
개웃기네 이거. 다 따라해볼까 한번 우리? 어, 자, 봅시다.
Adaptive circuits engaged. 디바.
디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laughs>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올. <laughs>
인격 매트릭스 원상
아, 이거는 존재하네요. 로봇은 존재합니다. 로봇 존재해요. 어, 오케이.
비효율성 제거. Adaptive circuits engaged.
이거 봐. 목소리 봐.
망치 나가신다.
<laughs> 개웃기네. 아.
망치 나가신다. 인격 매트릭스
망치 나가신다 라고 하네요. 이게.
다음 대상
아이, 별로. 햄스터, 햄스터는 어떻게 따라할 거야? 존나 궁금해.
Adaptive circuits engaged. 레킹볼. 접근 금지. 접근 금지.
아, 그냥 저걸 따라하는군요.
보호막을 가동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 상태로 죽으면 어, 복제가 풀리면서, 네, 복제가 풀리면서 죽네요. 떨어지면은
Adaptive circuits engaged. 로드호그. 동시 처치.
뭐 없어.
I'm going whole hog.
뭐 알, 알, 허우, 허우, 뭐 뭐라고 하는데요?
효율적인 해결책이었어요.
뭐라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뭐라 중얼대긴 하는데.
마무리 중.
아, 원킬레네.
Adaptive circuits engaged. 시그마. 패튼이 배송 신포메.
<laughs> 따라하네요.
Observe the barrier.
야, 모든 캐릭터의 궁 녹음을 다 한 거야, 이 성우는?
두명 동시 처치.
고생했네. 좋습니다.
아프겠네요.
아프겠다네요. 어, 딱히 없습니다.
Adaptive circuits engaged.
아우, 현피스트.
둠피스트. 두명 동시 처치. 일격.
<laughs> 파멸의 일격.
두 명 동시 처치. 일격.
파멸의 일격.
완성.
애증의 캐릭터.
Adaptive circuits engaged. 리퍼. 두 명 동시 처치.
죽어, 죽어.
Repositioning.
죽어, 죽어.
인격 복제 완료.
어떡하냐, 리퍼야. 니 밥줄 다 뺏겼다, 이제.
최고의 동료들이 가르쳐준 거예요.
리퍼는 더 이상 쓸모가 없을지도 몰라요.
전투 보고. Adaptive circuits engaged. 메이. 똥주. 부시죠.
부시죠.
대상 작동 중. 똥주. 인격 매트릭스 완성. 목표물 파괴.
그러면은 이제 그것도 가능한 거네. 예를 들어서 상대방 메이가 있어. 우리 팀도 메이가 있어. 근데 내가 <laughs> 내가 상대방 메이를 복제를 해버리면은 우리 팀의 투메이가 되는 거네. 궁 빨리 차는 투메이. 그러면은 야, 이 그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 급한 대로 이제 탱커로, 예를 들어서 우리 팀 탱커가 뒤져서 위험해.
최고의 동료들이 가르쳐준 거예요.
그럼 상대방 탱커 복제해서 잠깐 버텨줄 수도 있는 것이고, 우리 팀 딜러가 뒤졌어. 그럼 잠깐 상대방, 상대방 딜러로 변신해서 딜 넣어줄 수도 있고. 다재다능한 캐릭이긴 하네요. 바스티온은 따라할 게 있나 근데? <laughs> 너, 음.
Adaptive circuits engaged. 바스티온. 잘 지내시죠?
<laughs>
감사해요. 설정 전차 활성화.
없어 없어. 빠빠
동시 처치. 인격 복제 완료.
빠빠빠빠빠바 그런 거 없어.
Adaptive circuits engaged. 솔저 칠십육. 목표를 포착했다.
목표를 포착했다.
동시 처치.
뭐 평범하네요 얘는.
인격 매트릭스 원상 복귀. 에코 온라인. 두 명 동시, 세 명 동시.
<laughs> 근데 이거 뭔가 이걸로 죽이니까 존나 웃기네 뭔가. <laughs> 이거, 이거 뭔가 손 삿대질로 죽이니까 좀.
아빠가 놀랐을
아빠 깐갈라스페.
동시 처치. Adaptive circuits engaged. 위도우 메이커. 실수로부터 배우셔야 돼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그렇대요. 숨지 못한대요. 애쉬.
Adaptive circuits engaged. 애쉬. 공중 뭐든 해봐.
야, 니 밥 저기 있다 야.
인격 매트릭스 원상 온라인.
밥 뭐든 해봐. 정크랫 기대가 됩니다. 정크랫.
Adaptive circuits engaged. 정크랫. 완벽하군요. 폭탄 받아라!
<laughs> 폭탄 받아라.
인격 복제 완료. Adaptive circuits engaged. 토르비욘. 제 역할을 다했을 뿐이에요. 오, 고열 용광로!
야, 왜 짱구 엄마 같아? 약간
동시 처치.
약간 짱구 엄마 느낌 아니냐?
인격 매트릭스 원상 복귀. 동시 처치. Adaptive circuits engaged. 파라. 두명 동시 처치. 정의가 빗발친다.
약간 목소리에 이렇게 에코가 울리는 것 같이 말해서 에코는 아니겠지? 약간 컨셉이? 무슨 컨셉인 걸까?
인격 매트릭스 완성. 목표 처치.
에코충과 한조충의 콜라보레이션 생각만 해도 역겨운데 해보겠습니다.
Adaptive circuits engaged. 한조. 두명 동시 처치.
오.
동시 처치. 제대로 놀아보자.
<laughs> 너무 어색해 뭔가. <laughs> 제대로 놀아보자.
Adaptive circuits engaged. 메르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에코 보소.
전 실린더 가동. 동시 처치.
야, 살아나봐. 와, 궁 완전 똑같이 할 수 있어. 브리기테.
Adaptive circuits engaged. 브리기테.
팅탕 통탕통. 궁 졸라 늦게 차네.
목표물 파괴.
저에게 집결하세요.
얘는 그냥 비슷하다 다. 그냥 뭐 역해, 그냥 뭔가 특색 없는 그냥 노잼 애들 있잖아. 뭐 브리기테, 뭐 아까 뭐 바티스트 뭐 이런 그냥 노잼 애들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냥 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대상 제거.
뭐 별로 이렇게 <laughs> 너무한 게 아니라 그렇잖아. 노잼이잖아 쟤네들. 음, 안 와도 근데
Adaptive circuits engaged. 아나.
일로 와봐.
동시 처치. 넌 강해졌다. 돌격해.
얘도 뭐 그냥
Lights out.
어 근데 일반 대사도 따라하는 것 같아.
인격 매트릭스 원상복귀.
그지? 자, 마지막입니다.
해결책이었어.
젠야타.
Adaptive circuits engaged. 제냐타. 비효율성 제거. 전투 루틴 극대화. 고요를 체험하시.
고요를 체험하시오. 와. 네, 뭐 이렇게 해서 대충 에코가 어떤 아이인지는 알아봤고요.
비행 루틴 활성화.
뭐 Overwatch 재밌게 하시는 분들은 에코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끝.